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다다입니다. 아이고 난리 났네. 이제 저는 오늘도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제 다혜는 등원을 해야 되고 제 뭐 가져간대. 제 어린이집 가기 전에 뭐, 한- 뭐 가져가? 그게 뭐야? 사슴? 사슴 가져갈 거야? 다혜 엄마 봐봐. 엄마 오늘 머리 묶어줬지? 거기에 넣어갈 거야? 다혜야, 어이? 그렇게 갈 거야 어린이집? 잘 가 다혜야. 다혜는 이제 등원합니다. 이제 강태 오면 전 바톤 터치하고 또 전 출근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기 한쪽 방에는 또 수유 고양이 한 친구가 와 있어가지고 탬버린 잡으세요. 탬버린. 탬버린 잡아. 아, 이울보. 야 이울보. 봐봐. 아! <laughs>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은근 따가울 텐데. 다인아 오늘 엄마 없을 때 <laughs> 잘 놀고 있어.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오전에 일하고. 또 카메라 괴롭히지? 어, 뭐 마이크세요? 다혜가 정말 잠들기가 힘들어요. 그럼 이 잠들기 힘든 애들은 한약을 지어 먹여야 되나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지? 다혜가 분위기를 만들어라. 싹 다 만들거든요. 싹 다. 안 해본 거 없이 그냥 꾸준하게 하고 있고. 근데 기본 한 시간, 두 시간은 걸려요. 들어가서. 근데 잠들기 직전에도 힘들어요. 막 얘가 손을 빨던 애를 손을 못 빨게 하니까 어떻게 하죠? 잠들기가 힘들어하는 애기. 다인이는 잠들기는 힘들지 않은데 제가 모유수유를 하다 보니까 어이 깜짝이야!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어이 깜짝이야! 아 이번에 여러분 작은 팬미팅 같은 그런 거를 소리 소문 없이 잠시 했었거든요.
맞아.
근데 강태가 꽃을 받았대? 아 근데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놔주신 거 아니야 강태야?
놔줬어.
어, 태...
나, 나 얼굴 보고 주셨어. 어머.
어, 너무 이쁘다. 얘가 꽃이에요. 얘가 확실히 보여요. <laughs> 어머. 다인아 재밌어? 맨날 다인이가 여러분 걸어 올라와요 이렇게. <laughs> 응? 응? 응. 즐거워? <laughs> 아 귀여워. 아 진짜 이렇게 귀여울 거야? 어디 들어가게? <laughs> 못 들어. 가자. 근데 우리 애기는 정리가 필요해서 드레스룸에 있어요.
힘은 좋아가지고. 이거 엄마 찾는 거야. 왜 떨어졌어 엄마한테. 음, 삼색이. 네, 진짜 이런 아깽이들 다 살리고 싶은데 이 진짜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 눈 안 뜬 애들은 거의 죽는다고 봐야 돼. 아까 봐봐. <laughs> 내가 본 애들 중에 상태가 너무 좋아. 이거는 어미가 진짜 잘 키운 거야. 얘는 잃어버린 거야, 잃어버린 거야. 아니면 놓친 거야. 애 이동하다가. 이거, 아, 이것도 좋더라고요. 이, 이런 형태의 화장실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난 보호소 차리면 이런 거 다 할 거야. 저는 원래 잘 안 사요, 뭐를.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끊는 거예요. 근데 뭐 요즘 이거를 모르는 사람이 없겠지만서도 없을 수도 있잖아, 나처럼. 그래서 이렇게 묶고 이거는 이제 쓰레기 일회용 봉투에 버리는 거고, 이것도 이렇게 묶으면 돼. 댓글에 발작 버튼이 살짝 눌리는 게 뭔지 알아요? 동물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아, 저 집 진짜 냄새 나겠다. 제가 꾸준히 말하는 말이야, 이거는. 진짜 우리 집 냄새 안 나거든요. 청소를 열심히 하면 동물 많아도 냄새 안 날 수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느리지만 저를 계속 쫓아다니고 있는 거야. 어! 여러분, 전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어제 소유애기 식음을 전폐하신 고양이입니다. 여기 들어가 있어. 나오지 말고. 여러분, 저는 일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먹네. 대박이다. 진짜 좋은데 가자, 아가야. 아, 지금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주시고 막 사다 주시고, 제가 지금 저희가 사실 개인의 신분이라서 받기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이것도 보내주시고, 근데 이제 저희가 받는 기준이 뭐가 있었냐면 키우시다가 떠나거나 그냥 필요가 없는 거, 지금 이 물건들이 집에 전혀 필요가 없, 없는 상황이면 그냥 감사히 잘 받아서 이렇게 불쌍한 애들 먹이겠다 해서 받았는데, 사단법인 설립되기 전까지는 이제 웬만해서 안, 다 안 받게요. 손 살짝 빼봐. 그 이렇게 물어서 <laughs> 쫄았어. 자기 만지라고. 처음으로 쪼쪼쪼쪼 잘 빨아먹어서 얘 좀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로. 제발.
네, 얘 너무 예쁜데요?
그치? 얘 진짜 입양 각이야. 여러분, 저는 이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출근해야 돼요, 좀 이따가. 헤헤, 다인아! 엄마 왔어. 엄마도 밥 사왔지롱. 얘는 진짜 밥을 잘 먹는 애기라서.
응.
너 방금 입에 들어갔어.
울보 입양자분이랑 통화했어. 방금 통화하신 입양자님은 세 살짜리 고양이를 키우시거든?
응, 응, 응.
코숏? 자영업 하시고 건강검진을 세 살 친구인데도 일 년에 한 번씩 시키신대.
아, 진짜?
근데 내 이 집에 보내고 싶네? 그냥 전화 연락할까?
그래야 돼.
다른 분들이랑 통화하긴 했는데 조금 몇 분 더 남았는데 나 이 집에 보내고 싶긴 하네.
울보는 내가 진짜 다 애정으로 키웠지만 얘는 울보가 여러분 저희한테 왔을 때 가장 애기였을 때 왔거든요.
맞아, 울보. 맞아, 맞아.
괜찮으세요? 거의 이만할 때 왔어요, 다 울보.
맞아, 맞아.
울보가 그렇게 제일 어릴 때 왔어요.
응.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러면 안 보낼 줄 알고. 근데 인스타, 인스타 들어가니까 야금야금 글 올리고 있더라.
한 달 됐어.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도 다 동물 키우시고.
합격! 합격!
그것도 중요해.
음.
네, 보즈님, 그 울보 통화하신 보즈님 맞으시죠? 저 울보 보내고 싶어서 보즈님한테. 그냥 다른 분들 통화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울보 데려가시면 진짜 이 친구 저희가 제일 오래 데리고 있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금 더 정 많이 들고 우리 강태 씨도 <laughs> 제가 봤을 때 그 건강검진이나 이런 병원비 부담을 지금도 잘 하고 계셔서 데려가셔서 건강검진 이런 것만 우리 지금 키우시는 애기처럼 똑같이 좀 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울보야.
그 부분만 예, 해주시고 이제 나중에 애기 태어나실 때 먼 미래지만 그때 이제 파양 없이 좀 잘 케어해주시면. 그러면은 이제 천천히 저 다른 분들이랑 통화 안 할게요. 네, 그러면 날짜를 천천히 저랑 뭐 연락 주셔도 되고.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 될 로즈인데?
<laughs> 네, 왜냐면 여기 보호자님이 어리셔. 젊은 부부셔. 세 살짜리 애기가 고양이를 또 좋아한대.
어머, 자해 같은 애구나.
세 살짜리 고양이를 키우시거든?
응, 응,
코숏? 세 살짜리 고양이를 키우시거든?
응, 응.
코숏? 세 살짜리 애기가 고양이를 또 좋아한대.
어머, 자해 같은 애구나.
아니, 사람 이름이라고. 코숏이라고.
아, 그래?
<laughs> 사실 이렇게 보내도 진짜 얘네가 십 년 있다 파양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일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당장 파양이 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근데 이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인적사항 다 받고, 근데 난 이렇게 작고 어리고 이쁜 애들 키울 마음이 진짜 없어. 알겠어, 강태야?
그건 이제 바뀌는 거지. 너 만약에 너 그랬는데
우리는 입양을 한다 쳐도, 혹시라도 입양을 한다 쳐도 우리는 입양할 일이 없겠지만
그런 말 하지 마. 나 지금 마- 대못 박은 것 같아. 가슴에.
<laughs> 장애묘나 평생 약 먹어야 되는 애들이 해야지. 우리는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나 그래 나 그래서 그것도 그랬잖아. 진짜 명기를 우리가 키우려고 그랬잖아.
맞아요. 솔직히 명길이.
어, 명기는 새끼기도 하고 약을 평생 옆에서 지탱해줘야 되고.
음, 명길이는 솔직히 말해서 마음속으로도 내가 키운다고 말은 안 했지만 뭐 우리가 키워야지 어떡해.
음.
다인이 배고프대 계속 계속 다 먹었어. 다인이는 진짜 잘 먹어요. 배도라지집이래요. 다이, 다이 때도 많이 먹었네, 우리 다이도.
심상치 않나?
우리가 이제 동물을 많이 키워봐서 딱 어떤 보호자님인지 전화로만 좀 들어도 좀 충분히 알지 않나요?
오. 맞아. 이제 저희 독심술이에요. 이제 독심술이 생겼어요, 여러분.
음.
이제
저희는 입양 보낼 때 좀 추구하는 가정은 언니들이 이십, 삼십 대, 따님분들 아니면 자녀분들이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어머니들이 육십, 오십, 육십 대 이상 그런 가정. 왜냐면 거기는 애들이 아파도 나중에 아파도 가족들이 많으면 나눠서 돈을 내거든. n분의 일 하면서.
우리 그래도 여러분 다 좋은 데 가고 있어요. 오셨을 때, 어?
맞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한테 와서 입양하는데 촬영 다 해가는데 어떤 사이코패스 아니면 굳이 자기가 입양하면서 학대하려거나 진짜 파양할 마음으로 시, 막 시들시들하게 데려와서 키우겠냐고.
어. 그만 먹자 이거 이제 내일 또 먹자. 다른 거 줄게 아빠.
다혜가 엄마네 집에 많이 맡겨서, 그러니까 엄마 이런 탓하는 게 아니라 응석을 엄청 많이 받아주는 사람을 만나니까 애가 버르장머리가 진짜 없어지더라고, 다혜가. 내가 보니까.
다혜 왜 그런 줄 알아?
왜?
그 할머니한테 어머니한테 가서 하는 말 있잖아. 초코.
아, 초코, 초코도 주고 아이스크림도 주고.
아이, 아이, 아이.
아, 아, 이 아이스크림. 안녕하세요. 울보 저희에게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하네요. 보내신 거 후회 없이 정말 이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같이 살게요. 잘 살게요.
아, 뭐야? <laughs> 벌써?
너는 이빨이 왜 이렇게?
왜? 봐봐.
여기? 아, 강태야, 근데 진짜 우리 돈 열심히 벌어서 우리 애기 다섯 낳자. 진짜 사랑이 많은 집은 거의 다섯이더라고. 나는 셋째 낳잖아?
네.
그러면 조리원 들어갈 거야.
저는 여러분 동물들한테는 정말 진심이에요, 진짜로.
사랑
어, 사, 아, 그게 아니고 동물들은 배신을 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물들한테 마음이 놓이고 그냥 재밌게 놀고 장난치고 그러는데 저는 사람은 잘 안 믿어요, 진짜.
진짜 안 믿어요.
어, 그리고 저는 또 이제 남들이, 남들이 저는 이제 휘둘리잖아요.
판단력 최고야.
왜냐면 저는 군대에서도 다 좋아하는 선임이 있었는데 나랑은 잘 안 맞았어. 근데 나는 그 사, 그 선임이랑은 거의 아예 말도 안 했어.
진짜 시크해.
저는 이제 남들이 다 좋다 해도 저 애가 아니면 절대 아닌 거예요. 저는 확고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동물들한테 한없이 이제 다 퍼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안산이잖아. 저희는 경기도 안산이고 강태는 포항 사람이니까 친구들이 없잖아요. 근데 강태한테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아. 근데 나는 워낙 동물들이랑 집에 있는 걸 좋아하고 강태는 술을 좋아하니까 나가서 만나서 놀아라. 너한테 다가오는 사람들이 건강해 보이는데 친해져라 해도 죽어도 안 가.
음.
진짜. 너무 신기하잖아. 왜 안 가는 거야?
저 이제 남들이랑 좀 친해지는 것도 좀 어렵긴 한데 그냥 저는 이제 고등학교 친구도 연락하고 가끔 만나기도 하고.
내 포항 친구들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안산에 올라온 지 한 육, 칠 년 됐는데 여기서는 따로 친구 없어요. 테라 근데 그것도 좋아요. 왜냐면 가정적인 줄 아니까. 근데 이제 하, 이제 이제는 이제 하는 말이 제발 나가라고.
가정적인 게 아니야?
제발 나가라고. 가정적일 수도 있어요, 제가. 왜냐하면 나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나도 안 좋아하고.
근데 제가 가도 근데 피씨방을 가요, 차라리. 왜냐하면 차라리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날지 술이야 뭐 가끔 먹으면 되긴 한데.
근데 진짜 최고의 남편상이야. 최고의 아빠상.
근데 이제는 나가래요. 음, 이제는 나가래요. 이제 진짜 나가고 싶어 나간다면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말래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졸려서 그냥.
이제는 여러분 저희가 이제 발을 내디뎠잖아요. 이제 출범했죠. 이제 딱 이제 나가기 시작했죠.
맞았어요.
이제.
집에 짜그라져 있던 사람들이 이제 사회에 이렇게 뭔가 대외적인 활동을 하니까 저희한테 호의적이신 분이 사실 되게 많고 또 떨어졌대.
음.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나가면 이제 어떻게 보면 대중인 활동이 더
<laughs> 아,
저쪽, 저쪽으로 떨어뜨리자 이거. 아, 저쪽으로 떨어뜨려.
내 쪽으로 떨어뜨리네.
어.
진짜 웃긴다. 아, 저봐, 저봐, 이다인. <laughs>
어, 이제, 이제는 이제 친해져야죠. 이제 근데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여러분. 보호센터 하려면 저희 힘만으로 안 되니까 결국은 친해져야 되고 저도 이제 고쳐야죠.
이제 내년 삼월이면 다인이 이제 가니까 어린이집 보낼 거야?
이제 보내야 되지 않을까? 내년부터 이제.
내년이면 십육 개월에 가고 내후년이면 이십팔 개월. 이거 진짜 고민.
어, 맞다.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근데 이제, 이제부터
울보야, 너 집 생겼다 이제. 울보 너무 오랫동안 품었어. 근데 또 보호소 애기들이 있어서 도움을 요청하셨거든? 그래서 울보 입양 가면 또 이제 보호소 애기들 데려와서 또 입양 시켜줘야지. 여러분 저희 지금 한 열두 마리 보낸 것 같아. 한 달 보름 동안. 나 짱이지 않냐? 어, 난 진짜, 나는 원래 영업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laughs> 입양 영업은 나랑 맞는 것 같아.
진짜 용업이야.
그래, 이거 영업이야. 우리가 홍보 능력이 탁월한 거야. 여러분 안녕. 엄청 좋아해 다인이가.
슈, 그냥 슈.
아발. <laughs> 다인이 표정 봐.